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네, 그 중국 팬텀베어 출장을 시작합니다. 집에서 나와서 공항과 공항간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텀톤 뼈, 어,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가는데 어떻게 변해 있을까 궁금합니다. 어, 사업상 가는 길이니까 사업에 일단 집중하고 추가로 시캠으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주로 응원이 되게 하고 있습니다. 이민레이션을통과해 이제 짐을, 짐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